어느 날 나는 친구인 에이코와 함께 설 첫 참배를 나갔다. 목적지는 굉장히 큰 신사로 서둘지 않으면 사람이 너무 많아지는 곳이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준비하고 6시 반에는 출발. 그리고 8시 전에 도착한다. 여기까지는 예정대로였지만 우와, 뭐야 이거. 너무 많잖아. 라고 신사 경내 앞에 대행렬을 보고 에이코가 투덜댄다. 분명히 이 인파로 봐서는 아무래도 2시간 이상은 기다려야 할 것 같다. 나를 잘못 잡은 것 같다. 나와 에이코는 계속 줄을 서 있을지 아니면 다른 신사를 찾을지 결정해야 할 기로에 선다. 그러자 에이코가 있잖아, 여기 오기 전에 작은 도리이가 있는 신사가 있지 않았어? 거기서 그냥 하자. 나는 순간 이제 와서 다시 줄을 서는 것도 아니면 다른 신사를 찾을 기분도 아니어서 적당히 에이코의 타협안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나는 에이코와 함께 그 신사를 향했다. 지금 있는 신사에서 조금 숲속으로 이동한다. 이윽고 에이코가 말했던 작은 도리이가 모습을 드러낸다. 그다지 정리가 잘 되어 있다고 말하긴 어려운, 인상으로는 그다지 축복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냥 당시 우리들은 신사에 관한 지식이 없었으므로 신사에 신이 모셔져 있고 세전을 넣을 수만 있다면 똑같을 거라는 단순한 생각밖에는 없었다. 세전을 넣고 종을 울리고 우리 둘은 합장을 한다. 눈을 감고 가정의 안전과 건강 등등 속으로 빌고 있을 때였다.
끼 떨어졌다. 떨어졌어.
높고 날카로운 아이의 목소리. 갑자기 들린 소리에 나와 에이코는 뒤를 돌아본다. 그곳에는 꾸깃거리는 스웨터를 입은 10살 정도의 기묘한 남자아이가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우리들을 바라보면서 크게 입을 벌려대며 반복하듯이 말했다.
끼 떨어졌다. 떨어졌어. <laughs> 떨어졌어. 떨어졌다고.
뭐야 저거? 빈말로라도 귀엽다고 말하기 어려운 그 남자아이는 섬뜩한 커다란 눈에 어디를 향하는지 모를 초점 없는 눈동자가 징그러운 인상을 풍기고 있다. 내가 놀라자 에이코가 나의 옷깃을 잡아당기면서 야, 그냥 가자 라며 반강제로 그곳에서 끌려나갔다. 나와 에이코가 그 신사에서 나갈 때도 그 기분 나쁜 아이는 그 자리에서 방방 뛰면서
떨어졌다. <laughs>
라고 부르짖듯 반복했다. 나는 기분을 전환하려고 에이코에게 농담조로 말했다. 쟤 뭐야? 근데 그거 아냐? 에이코, 너 이번에 회사 면접 보지? 에? 잠깐만. 내가 떨어진다는 거야? 좀 심한 거 아니야? 아하하, 장난이야, 장난. 미안, 미안. 좀. 겨우 평소 상태로 돌아온 우리들은 그대로 점심을 먹고 오후부터는 보고 싶었던 설 영화를 본 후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그 후 에이코는 무사히 합격하고 봄부터 사회의 새내기가 된다. 나는 조금 이른 결혼을 해서 주부의 길을 걷게 된다. 그리고 6년 후 섣달 금음날, 한동안 소원했던 에이코에게서 연락이 왔다. 나 이번에 결혼하게 됐어. 오랜만에 친구로부터의 연락, 그리고 결혼이라는 축하해야 할 일도 생겨서 우리들은 다시 함께 정월 첫 참배에 가기로 했다. 약속한 당일, 나와 에이코는 오랜 재회를 했다. 에이코는 살짝 살이 찐 것 같았다. 뭐 나도 남의 일이 아니라서 근래에는 매일 헬스장에 다니고 있다. 우리들은 서로의 근황을 이야기하면서 신사로 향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내려 좁은 산길을 통해 걸어서 신사로 간다. 날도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서 기분이 좋았다. 외출하기 좋은 날씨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순간 에? 갑작스런 소리에 나는 돌아보려 했지만 그것보다 먼저 등 뒤에 충격을 받는다. 몸이 옆으로 쓰러지면서 고통으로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졌다. 그러자 갑자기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라고 소리 지르는 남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나는 끙 하고 상반신을 일으켜 주위를 둘러본다. 자전거였다. 사이클 같은 자전거 두 대가 넘어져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는 자전거복을 입은 30대 정도의 남자가 당황한 얼굴로 나의 안부를 묻고 있다. 아무래도 우리들은 그 자전거 두 대에 치인 것 같다. 에이코, 에이코? 나는 서둘러 옆을 본다. 에이코는 깨어 있었는데 축 늘어져 있었다. 다행이다. 의식은 있는 모양이다. 하지만 기분 탓인지 어딘가 이상해 보인다. 여보세요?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 자전거의 남자가 휴대폰으로 구급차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았다. 어째서 이런 일이. 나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그 순간
끼. 떨어졌다. 떨어졌어. 끼.
응? 새된 어린아이의 목소리. 문득 6년 전 새해 참배 때의 기억이 머릿속에 재생된다. 그때와 같은 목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아본다. 숲길 앞쪽에 꾸깃한 노란 스웨터를 입은 10살 정도의 남자아이가 그곳에 서 있었다. 눈은 물고기처럼 동그랗게 뜨고 초점이 맞지 않는 눈.
끼. 떨어졌다. 떨어졌다.
그 자리에서 방방 뛰면서 미친 듯 소리를 치고 있다. 제대로 된 아이가 아님은 분명했다. 하지만 이상했다. 지금 눈앞에 있는 남자아이는 6년 전 그때 보았던 애와 전혀 변함이 없었다. 그럴 리가 없었다. 10살 정도의 남자아이라면 6년이 지났다면 크게 성장이 있을 터였다. 그런데도 그 모습도 그 얼굴도 그때와 똑같았다. 마치 6년 전 기억 속에서 빠져나온 듯.
그런 모습에 내가 공포를 느꼈을 때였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니야, 안 돼. 아! 갑자기 에이코가 미친 듯 울부짖기 시작한다. 에이코! 에이코? 내가 에이코를 부르며 돌아본다. 그러자 에이코의 발밑에 천천히 새빨간 피웅덩이가 펼쳐지고 있었다. 설마 어딘가 심하게 다친 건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에이코를 안아 일으키려고 했을 때 에이코가 말했다. 내 아기, 내 아기가! 나는 경악한다. 에이코는 임신 중이었던 것이다.
떨어졌다. 떨어졌어.
날카로운 어린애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떨어졌다. 떨어졌어.
찾으려고 둘러보았지만 그 모습은 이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목소리만이 메아리처럼 울리고 있었다. 이윽고 멀리서 구급차의 사이렌이 들렸다. 남자아이의 목소리는 사이렌 소리에 파묻혀 사라지고 어느새 들리지 않게 되었다. 이라는 소리는 자전거의 브레이크 소리였던 것이다. 그리고
떨어졌다. 떨어졌다.
라는 것은 나는 그 이후로는 신사에 가는 것도 무서워졌고 설 첫 참배도 가지 않는다.